자전거 도난을 막기 위해 자전거 등록제가 도입됐습니다. 하지만 전국 열세 개 자치단체만 실시하면서 실효성이 떨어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전국 단위의 등록제 확대가 필요합니다. 자전거 레저 인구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운동으로도 출퇴근용으로도 각광을 받고 있지만 이에 따른 도난 사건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은행에 볼 일이 있어서 잠깐 은행 앞에 자전거를 세워놓는데 볼일 보고 나오니까 예, 자전거가 어디 가든지 뭐 사라졌습니다.
이 같은 분실이나 도난을 막기 위해 도입한 것이 자전거 등록제입니다. 자전거마다 고유 차대 번호를 부여해 등록하게 하는 것입니다. 등록된 자전거는 차대 번호를 조회하면 도난 여부를 확인해 본래 주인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등록제를 도입한 지방자치단체는 모두 열세 개에 불과하고 등록률은 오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자치단체의 자율에 맡겨져 있기 때문인데 일본이나 유럽 국가 등이 국가 차원의 등록제를 운영하는 것과는 사뭇 다릅니다. 정부도 자전거 전국 통합관리 필요성을 느끼고 있지만 관련 법안은 아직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도난사고 예방과 어, 자전거를 회수하는 문제, 그리고 또 도시 미관을 해치는 자, 방치 자전거 처리에 대해서는 자전거 등록제가 아주 효과적인 그 정책 수단이라고.
일본에서는 등록 의무제를 도입한 뒤 등록률은 팔십 퍼센트, 도난 시 회수율도 사십일 퍼센트로 효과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제적인 의무제 도입은 기존 자전거 이용자에게 반감을 줄 수 있는 만큼 선택 등록제를 전국에 우선 도입해 참여도를 높이는 방안을 고려해야 합니다. 인사이드 분석이었습니다.